오, 세비 요거고. 오, 뭐야? 오, 아, 아, 오, 종소리 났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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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어야, 알야야야. 적소리가 나는데. 아유, 어두워. 아, 난 맵이 뭐지? 몰라, 무서워. 도망가. 이씨, 뭐야 이 새끼. 언, 언놈이야! 우와! 오호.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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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을 잡았는데 너무 무서워요. 오, 으쌰, 으쌰, 여기 들어가자. 오, 똑같은 총을 두 개를 주었네요. 아, 되게 어둡다. 이거 아예 안 보이는데 저기. 와, 잠깐만. 잠깐. 아이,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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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인생 어떡하냐. 이거 뭐 배그처럼 뚝 떨어져 있는 거 주워 먹을 수도 없고, 이거 칙, 칙해가지고 먹을 수 없나? 어? 야, 먹을 거 주세요. 팀 아무것도 없어. 저기다. 저기다, 저기다. 오. 오! 저 아니에요. 저 민간인입니다. 민간인입니다. 무기가 없습니다. 저 민간인이에요. 민간인. 민간인. 아니, 러시아는 이 민간인에 대한 어 예우도 없단 말인가. 아, 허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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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야. 어, 왜 안 죽어? 이 미친놈, 이 새끼 왜 안 죽어? 이 칼을 왜? 저기요, 저기요, 죽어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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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죽어주세요, 제발 죽어주세요, 죽어주세요. 아! 야, 죽어, 죽으라고 왜 안 죽는 거야? 뭐야 이 자식? 저 죽었다. 어, 우와, 헤이. 총 뺏어. 이게 뭐 총 다 총알 다 쓴 것 같은데? 뭐 아무것도 없는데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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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아, 이게 약탈의 재미구만. 나도 이제 타르코프인이라고. 아, 이게 템을 처음에 아예 모르는 거야, 얘가. 얘 용병 아니야? 아무것도 몰라, 얘, 이 친구. 이렇게요. 도망가자. 어, 저, 뭐야? 뭐야? 총알, 총알이 없어요. 잠깐만, 총알이 안.
Two hours later.
씨발, 좆됐다. 안 열린다. 아, 권총다. 어, 미쳤다. 빨리 털고 도망가야 되는데. 아, 너무 무섭다. 근데 너무 맛있다. 아, 너무 맛있다. 아, 너무 좋다. 총만 딱 한 자루.
아!
Hello, motherfucker.
아! 개새끼야! 죽음을 무릅쓰고 기숙사로 들어가야 됩니다. 여기서 싸우는 거거든요? 죽음을 무릅쓰고 들어가야 돼. 죽었다. 와우! 제발, 오, 오, 싸운다. 수그려, 수그려, 수그려. 누워! 누워있어, 누워있어. 어, 총싸움 나고 있어. 애들이 갈 때까지 기다립시다. 시체를 이제 파먹을 수 있어, 이제. 엄청 싸우고 있습니다. 여기가 내가 봤을 때 hot place야. 닥쳐봐, 이놈아. 조용히 해. 못 빼요, 못 빼. 바로 죽습니다. 어, 시체가 많아요. 싸. 미쳤다.
와우.
미쳤다. 씨발, 단장이다. 와! 아, 드디어 총을 얻는데. 아이씨, 아직도 안 갔니? 아, 조용히 있었는데. 아, 진짜 조용히 총만 보고 있었어요. 저 아무 민간인인데 이렇게 총을.